원리합계. 원리합계가 뭔, 뭘까? 용어에서. 더한 거. 뭐를 더한 거? 합계만 얘기했잖아요, 지금. <laughs> 더한 거, 합계. 뭐죠, 이게? 원금과 이자. 그쵸? 원금과 이자를 다 더합니다. 그게 얼마냐, 이거야. 예를 들어서요. 아까 적금을 예를 들어보자. 적금을. 만약에요, 월 백만 원씩이요, 적금을 낼 거야. 그럼 이자를 계산하는 데는요, 단리가 있고 복리가 있어요. 단리는 시험에 안 나와. 복리가 시험에 나옵니다. 복리라는 놈은요, 잘 봐봐. 요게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건데요. 내가, 아, 단리하고 복리를 지금 이 적금으로 예를 들면 안 되고요. 적금은 좀 이따 다시 한번 얘기하고, 어, 돈을 묵혀놓는 거야. 어? 지금 단리하고 복리를 얘기하려면 돈을 묵혀놓는 거야. 내가 천만 원을 갖다가 은행에 딱 묶어놓고 일월 일일 날 맡겨놓고 그 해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 돈을 찾는다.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 일월 일일 날 천만 원을 맡겨놨어요. 이자가 십 퍼센트면은 백만 원의 이자가 붙는 거죠. 그러니까 월 십 퍼센트니까 한 달 뒤에는 백만 원이 붙겠죠. 한 달 뒤에 또 백만 원이 붙고 백만 원이 붙고 백만 원이 붙고 백만 원이 열두 번 붙죠. 그러니까 나중에는 뭐 열두 번 붙으니까 백만 원이 천이백만 원이 되니까 이천이백만 원 이렇게 되겠죠. 그러니까 이거는 계산이 그냥 간단해요. 문제는 복리라는 거는 뭐냐면은 어 내가 이자로 받은 금액이 있잖아요. 처음에 천만 원을 냈죠. 한 달 뒤에는 얼마가 돼요? 천백만 원이 됐겠죠. 그러면 여기에 십 퍼센트가 이제 이게 내 돈이라고 보는 거죠. 여기에 십 퍼센트가 들어가면은 아까 단리일 때는 계속 계속 백만 원씩 이자가 붙었던 게 내 돈이 이만큼이 됐으니까 얘는 백십만 원이 붙겠죠. 그러면 내 돈 원금이 또 얼마가 되는 거니? 천이백십만 원이 되니까 그 다음 달에는 이거에 십 퍼센트의 이자가 또 붙겠지. 뭐 그런 식으로 더해 나가는 거야. 그러니까 두 번째 게 훨씬 더 복잡하겠죠. 그러니까 단리는 시험에 안 나오는 거고, 복리는 원금과 이자의 합계에 대한 그 총 금액에 대한 이자가 붙는다는 얘기가 복리입니다. 복리. 그러면 이제 다시 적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적금으로.
어, 백만 원씩 열두 번을 낼 겁니다. 그러면 처음에 일월 일일 날 백만 원을 냈어요. 그러면 이제 이월 일일 날 또 백만 원을 낼 거고요. 삼월 일일 날 또 백만 원을 내고 쭉 가다가 십이월 일일 날 또 백만 원을 내겠죠. 그럼 백만 원씩 몇 번 냈어요? 열두 번 냈죠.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일 날 나는 얼마를 받는 거니? 천이백만 원을 받는 건데 이거는 말 그대로 무이자 할부 얘기야. 그러니까 이자가 십 퍼센트씩 붙으니까 봐봐라. 나는 여기서 이제 백만 원을 냈어요. 그럼 한 달 뒤에 이 돈은 백만 원이 되는 게 아니라 이자가 십 퍼센트 붙겠죠. 그럼 얼마가 되는 거니? 백십만 원이 됐어요. 그럼 나는 거기다가 백만 원을 다시 냈어. 그럼 내 돈은 얼마가 되는 거니? 이백십만 원이 됐어요. 이월 일일자로. 그 다음에 이게 한 달이 지났어요. 그러면 이백십만 원에서, 그쵸? 어, 어, 내 돈이 이백십만 원이 됐는데 한 달이 지나면 요놈의 십 퍼센트의 이자가 또 붙겠죠? 그럼 이십일만 원이 붙습니다. 그러면 내 원금은 얼마가 되냐면 이백삼십일만 원이 되고, 이제 내 돈 백만 원을 냈으니까 현재까지 적립된 금액은 삼백삼십일만 원이 될 거야. 그 다음에 얘가 한 달이 더 지나면 삼십삼만 천 원이라는 이자가 붙겠죠? 그러면 삼육, 삼백육십, 뭐, 사 어쩌고저쩌고가 될 거고, 한 달 뒤에는, 아, 이거에 곱하기 일 점 일 이자가 붙을 거고, 그 다음에 다시 백만 원을 내니까 내 원금은 이만큼이 될 거고, 벌써 여기까지 오는데도 계산이 안 되잖아. 이걸 계산하는 게 원리합계야. 요걸 어떻게 계산하는지. 우리 지금까지 배운 게 뭐냐면 이거를요, 등비수열의 합을 통해서 계산을 하자, 이런 얘기야. 우리 등비수열 합 지난 시간까지 배웠으니까. 그래서 그 보면은 막 그림이 나오죠. 그 그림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림입니다. 필수예제 삼십이 번 봐볼게요. 음, 삼십이 번을 보시면 봐봐. 연이율이요 육 퍼센트야. 일 년에 육 퍼센트씩 이자가 붙는다란 얘기고, 그 다음에 복리로 계산합니다. 일십, 백, 천만, 일십, 백, 천만, 이만 원, 이만 원씩 십 년간 냅니다. 이만 원씩 십 년간 내면은 열 번 내니까 나의 원금은 이십만 원일 거야. 그쵸? 근데 이십만 원보다는 훨씬 많은 돈을 받아야겠죠? 이자가 붙을 테니까. 그러면 어, 첫 해, 첫 해 뭐 일월 일일이라고 놓을게요. 뭐라고 할까? 이천 뭐 일 년이라고 할까요? 어, 이천일 년에 얼마를 내는 거야? 이만 원을 냅니다. 이만 원.
그리고 또 이천이 년에 이천이 년 일월입니다. 물론 일월 이렇게 여기서 또 이만 원을 내겠죠. 그 다음에 이천삼 년 일월에 다시 이만 원을 낼 겁니다. 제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이유가 있어. 이렇게 내려오다가 쭉 가다가 이천십 년 일월에 또한 이만 원을 내겠죠. 그리고 나는 언제 돈을 찾아요? 이천십 년 십이월에 내가 돈을 찾아야 돼요. 그쵸? 이천십 년 일월에 마지막으로 열 번째 돈을 내고 바로 찾으면 내는 이유가 없으니까, 그쵸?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는요, 매번 내는 돈 이만 원, 여기 이만 원, 여기 이만 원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내는 돈 이만 원이요. 이자가 붙는 횟수가 각각 다 다르거든. 왜냐면 얘는 내, 얘는 이만 원만 딱 냈는데 이자가 딱 일 년만 붙는 거잖아. 근데 내가 십 년 전에 낸 거거든요, 얘는. 십 년 전에 낸 돈은 이자가 쭉 해서 여기까지 이자가 붙을 거라고. 그 다음에 얘는요, 이자가 쭉 와가지고 여기까지 이자가 한 번 덜 붙겠죠. 그래서 얘를 따로따로 계산하는 거야. 원래는 만약 이자율 십 퍼센트다 그럼 얘가 이만 천 원이 되고, 이만 천 원에다가 이만 원 더하니까 사만 천 원이 되고, 사만 천 원에다가 뭐 다시 십 퍼센트 이자 붙고 거기다 이만 원 더하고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데 너무 복잡하잖아. 그래서 얘네 돈, 얘네 돈, 얘 돈을 각각각 다 따로따로 본다고. 그러면 처음에 내가 이천일 년도 일월 달에 낸 돈 이만 원은 이자가 쭉 와가지고 이자가 총 몇 번 붙겠니? 열 번 붙겠죠. 그렇죠. 십 년이 지났으니까. 그러면 이만 원이요. 지금 연이율 육 퍼센트입니다. 봐봐. 이만 원에다가 육 퍼센트의 이자가 붙으면 얼마가 돼? 몇을 곱해야 돼? 백분의 육을 곱하면 이자만이 되는 거죠. 어, 그래서 일 점 영육을 곱해야 되는 거야. 그럼 내 돈은 이만큼이 됐죠. 그 다음에 다시 일 년이 지나면 요 놈의 육 퍼센트의 이자가 붙으니까 여기다가 일 점 영육을 곱해주는 거야. 그러면 이제 내 돈은 이만큼이 원금이 된 거야. 복리기 때문에 이런 거야. 그럼 이제 또다시 여기에다가 곱하기 일 점 영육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럼 삼 년이 세 번 붙으니까 일 점 영육이 그냥 세제곱이 되는 거네. 아, 그러니까 얘는 이만 원에다가 일 점 영육이 몇 번? 열 번 이자가 붙는 거야. 그러면 얘는 일 년 뒤 이천이 년도에 냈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얘는 이만 원이 이자가 몇 번부터? 아홉 번 붙겠죠. 그러면 야는 몇 번 붙어요? 이만 원이 이자가 여덟 번 붙고 쭉 오다가 야는 이자가 몇 번 붙어요? 한 번 붙죠. 그러면 처음에 낸 돈, 첫 해에 낸 돈, 두 번째에 낸 돈, 세 번째 낸 돈, 이걸 다 더한 돈이 내가 찾아야 될 돈이잖아. 그래서 얘를 그래서 얘를 다 더하면 내가 찾아야 될 돈이 되는 거고요. 이게 지금 모양을 봤더니 무슨 수열이죠? 어, 등비수열이야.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야. 그러면 총 합계를 한번 봐보자. 등비수열의 합구하는 공식. 등비수열의 합구하는 공식은요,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알, 일 마이너스 알의 엔제곱 이렇게 됩니다. 그쵸? 여기서 얘를 첫째 항으로 볼게요. 그러면 항의 개수는 몇 개야? 여기 일 제곱부터 십 제곱까지니까 열 개가 되겠죠. 그치? 그래서 공비가 뭐죠? 지금 일 점 영육, 여기는 이만 원에다가 일 점 영육의 제곱이 됩니다. 일 점 영육씩 계속 곱해지니까 공비가 일 점 영육인 등비 수열이야. 그러면 얘는 공비가 일보다 크니까 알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알, 알의 엔제곱 마이너스 얘로 들어갈게. 그러면 R이 몇이야? 일 점 영육이죠. 일 점 영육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은 뭐예요? 이만에다가 일 점 영육을 곱한 거야. 그리고 R에 일 점 영육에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항이 열 개니까. 그래서 이제 책을 딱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면 일 점 영육의 십 제곱은 일 점 팔로 계산한다. 일 점 영육의 십 제곱은 일 점 팔로 계산한다라고 나오는 거야, 지금. 그걸 이용하면 얘는 지금 빼니까 영 점 영육 분의 이만에다가 곱하기 일 점 영육 이렇게 되고 곱하기 얘가 일 점 팔로 계산하면 영 점 팔 이렇게 되겠네. 그치? 그러면 이제 요 놈은 요거 계산하는 거 지난 시간 다 틀리더라. 확통해서 요렇게 두 개 미루면 육분의 이, 일, 십, 백, 천, 만 들어가고 곱하기 백육 들어가고 곱하기 팔로 들어가고 공 하나 지울게요. 그쵸? 그러면 어, 이, 삼은 육, 이, 사, 팔. 아이, 안 되네. 이십팔 점 엑스엑스 만원 뭐 이렇게 나온다 이 얘기야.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적금을 부었을 때 찾을 수 있는 돈은 이십팔만 원이다. 뭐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. 삼백이십칠 번 한번 봐볼게요. 연이율이요 오 퍼센트고 매년 복리로 들어가시고요. 일십, 백, 천, 만 원씩 십 년.
어, 똑같네. 그치? 문제가 완전히 똑같습니다. 다시 한번 갑니다. 그러면 매년 만 원씩이니까 첫 해에 내가 만 원을 냅니다. 그리고 두 번째에도 자, 첫 해, 두 번째 해, 그 다음에 세 번째 해도 만 원을 내죠. 그리고 쭉 와서 만 원을 열 번을 냅니다. 매달 초에 냈으니까 나는 말에 돈을 찾을 겁니다. 그러면 얘는요, 만 원이 여기까지 와야죠. 그러면 만 원이 이자가 몇 번 붙어요? 이자가 오 퍼센트니까 일 점 영오에 몇 제곱이야? 십 제곱이 되는 거고요. 얘는 만 원이 일 점 영오에 구 제곱이 되고요. 얘는요, 만 원이 일 점 영오에 일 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아, 요걸 다 더하면 어차피 열 번째 항까지를 더하게 되는 걸 거고요. 일 점 영오 얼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은 얘니까 만 원 하면은 뭐가 되죠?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되니까 만 오백 원인가요? 그쵸? 만 오백 원에다가 얼의 n제곱 일 점 영오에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, 그러면 영 점 영오 이렇게 되고, 여기다가 일 점 영오의 십 제곱을 뭐로 쓴대요? 어, 일 점 육으로 쓴대요. 그럼 이게 일 점 육 빼기 일이니까 영 점 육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그러면 오분의 일공오공공 곱하기 그렇지 육십 이렇게 되니까 오, 이십, 오, 일은 오, 빵빵. 그러면 이십일에다 육 곱하면 육, 일은 육, 육, 이, 십이니까 일, 이, 육이고 공이 몇 개야? 하나, 둘, 세 개니까 땅, 땅, 땅. 일, 십, 백, 천만, 십만. 십이만 육천 원. 만 원씩 십 년 내니까 뭐 얼추 문제는요.
앞에 맞겠네요.
지금 뭐 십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씩 넣어서 얼마가 되느냐를 물어봤어. 지금은요, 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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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 넣어서 백만 원을 만들고 싶은 거야. 그치? 그럼 달라질 건 없죠. 처음에 얼마를 내겠어? 에이원을 낸다라고 잡자고. 그 다음에도 에이원을 낼 거고, 그 다음에도 에이원을 낼 거야. 쭉 가셔서 에이원을 또 내겠죠. 몇 번 내겠니? 열 번 내겠죠. 그러면 얘는 이자가 몇 번 붙는 거야? 어, 그러면 A야 연이율이 육 퍼센트니까 일 점 영육 이렇게 되고요. 여기 위에 놓으면요, A야 일 점 영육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, 여기 이 돈 따로 얘는요 A야 일 점 영육에 열 번, 그 다음은 일 점 영육에 아홉 번 이렇게 되겠죠. 어차피 얘도 내가 낸 돈, 얘도 내가 낸 돈, 얘도 내가 낸 돈, 다 내가 낸 돈이니까 이걸 다 합치면 내가 낸 총 적립 금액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등비수열의 합으로 들어갑니다. 아, 일 점 영육 얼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은요, A야 일 점 영육, 이게 첫째 항이고요. 일 점 영육의 항의 개수입니다. 십 제곱 마이너스 일, 이것이 백만 원이 된다. 이 얘기죠, 지금. 음, 그러면 일 점 영육의 십 제곱은요, 일 점 팔로 계산합니다. 얘는 일 점 팔로 계산하고요. 그러면 어, 이렇게 볼까요? A야 일 점 영육 이렇게 되고, 여기는요 영 점 팔 이렇게 되고요. 여기는요 영 점 영육, 영 점 영육이 백 이렇게 되는 거고, 그러면 A야 일 점 영육에다가 영 점 팔 한 것이 육 이렇게 되나요? 그러면 A야 일공육 팔, 공이 몇 개 붙어야 되니? 세 개. 아, 따라서 A는 팔 곱하기 백육분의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아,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한다 그랬고요. 팔로 약분해볼까? 팔, 칠에 오십육, 팔, 오, 사십, 백육 분의 칠백오십 이렇게 되고, 육으로 나누면 몇 개 들어가니? 일곱 개? 육, 칠에 사십이, 공, 공 붙이고 또 일곱 개야? 그러면 칠 점 공칠인데 이게 지금 뭐죠? 단위가? 만 원. 그쵸? 그러니까 칠 점 공칠 만 원이니까 칠만 원, 천 원이, 아, 칠만 칠백 원이니까 백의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칠만 천 원 뭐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음, 칠만 천 원.